저렴하고 신선한 밑반찬 청경채 겉절이, 청경채 겉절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청경채 겉절이, 재료는 청경채 한 팩, 양파, 당근, 대파, 다진 마늘 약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청경채를 흐르는 물로 잎사귀를 떼어 씻어줍니다. 청경채는 먹기 좋게 세로 방향으로 절반을 잘라줍니다. 가로로 썰어도 되나 줄기와 잎을 같이 먹도록 세로로 합니다. 당근은 색감을 위해 길게 조금만 썰어 사용합니다. 양파도 채를 썰듯 길게 썰어줍니다. 양념을 넣어 버무릴 수 있게 조금 큰 용기에 담습니다. 양념장을 계량해서 만들어 둡니다. 진간장 일 티를 넣어줍니다. 까나리 액젓 일 티를 넣어줍니다. 매실액 일 티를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일 티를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볶은 참깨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참기름 일 티를 넣어줍니다. 이제 잘 섞어 양념장을 준비해둡니다. 손질해둔 청경채와 야채 등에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기호에 따라서는 짤 수도 있으니 양념장 삼분의 일을 사용하세요. 양념이 잘 섞이도록 살살 버무려주면 됩니다.
김치찌개 외에는 신김치를 선호하지 않아서 가끔은 알배추를 사다가 겉절이를 하기도 하는데 청경채도 좋습니다. 이제 다 되었습니다. 반찬 그릇에 옮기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간단하게 밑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푸릇한 게 맛있어 보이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꾹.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